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유대인 이야기로 세계 경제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빌론의 멸망과 유대인의 귀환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게요. 성경에 따르면 선지자 에스겔은 환상을 보는데 에스겔을 인도한 하나님의 성령이 골짜기에 흩어진 수많은 뼈들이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에스겔은 이를 이스라엘의 부활에 관한 징조라고 생각했어요. 이 마른 뼈들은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백성을 상징했어요. 이때 바빌로니아를 정복한 페르시아의 고레스, 키루스 2세는요, 칙령으로 유대인의 귀환을 허용했어요. 유대인들은 에스겔의 환상이 실현되었다고 믿었죠. 인류 최초의 인권선언문인 고레스 원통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게요. 오리엔트 역사상 페르시아 제국은 처음부터 바빌로니아와는 다른 정책을 폈어요. 고레스 왕은 바빌로니아를 정복한 후에 고레스 원통이라고 하는 인류 최초의 인권선언문을 발표했어요. 1879년에 문서가 발견되었는데요. 모든 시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질 수 있었고 노예제도를 금지했고 궁궐을 짓는 모든 일꾼에게는 급여를 지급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그런 파격이었어요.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고레스 왕은 다민족 국가인 페르시아 제국의 융화를 위해서 종교적으로 관용 정책을 폈어요. 그리고 피정복민에게까지도 배우는 자세를 취했어요. 다른 민족의 것을 차용해와서 새로운 제국에 맞게 응용을 했어요. 그 뒤를 이은 다리우스 1세에게까지 전해져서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와 문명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어요. 고레스 칙령과 유대인의 귀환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게요. 페르시아가 바빌로니아를 정복한 후에 맨 먼저 한 일은 여러 민족을 모두 석방하는 것이었어요. 유대 민족에게도 자율권을 부여했는데 기원전 538년에 고레스 왕의 포고를 통해서 유대인의 귀향이 허용되었어요. 바로 고레스 칙령이라고 해요. 황폐한 유다 왕국을 방치하는 것보다는 유대인들이 돌아가서 땅을 개간하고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페르시아에 조공을 바치는 게 더 실리적이라고 판단했어요. 유대인들에게 고레스 칙령은 꿈 같은 소식이었어요. 고레스 왕은 유대인들에게 해방자로 추앙받았죠. 유대민족이 바빌로니아로부터 풀려날 때까지 약 50년간을 역사에서는 바빌론 유숙이라고 해요. 기원전 586년에서 538년 사이예요. 당시 바빌론에 살았던 15만 명의 유대인 가운데 1차로 4만 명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귀환한 유대인들은 현재 유대인들과 합류해서 살게 되었어요. 무역상으로 성공한 잔류 유대인들은요, 돈을 모아서 귀환하는 유대인들의 예루살렘 정착 경비를 지원해 주었어요. 바로 시오니즘의 시작이에요.
페르시아 고레스 왕은 바빌로니아가 훔쳐왔던 그 성전의 모든 제기들까지도 유대인들에게 갖고 돌아가도록 했어요. 고레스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귀환자들은 성전을 재건하는 그 노력이 실패로 돌아갔어요. 고향에 남아있던 가난한 유대인들이 저항했기 때문이에요. 이들은요, 가난한 땅의 백성들이라고 불렸는데요. 경제 상황이 매우 열악했어요. 사마리아인, 에돔인, 아람인, 이 사람들은요, 힘을 합쳐서 귀환자들이 성벽 쌓는 일을 방해했어요. 이런 저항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성전 재건은요, 15년 뒤로 미루어져야 했어요. 2차 귀환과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고레스 왕 이후에 페르시아의 전면적인 지원으로요, 기원전 520년에 2차 귀환이 이루어졌어요. 인솔자 제룹바벨은요, 다윗의 자손인데 페르시아의 유대 총독으로 임명이 되었어요. 성경에 의하면 42,360명의 포로들과 함께 귀환을 했는데 수많은 사제와 서기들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새로운 유대교 정통파가 출현했어요. 신전 재건 사업이 시작되었는데요. 솔로몬 왕 때 지어진 신전보다는 훨씬 수수한 양식으로 지었어요. 혼혈인인 사마리아인은요, 이단으로 간주되어서 재건 공사에 참여하지도 못했어요. 마침내 기원전 515년에 성전 봉헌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성전 소멸로부터 꼭 70년째 되는 해였어요. 이 시기부터 유다 왕국은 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행정자치령의 나라가 되었어요. 유대인들은 고레스 왕을 메시아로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가 유대 민족을 바빌로니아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준 인물이거든요. 고레스 왕이 신봉하던 종교는 바로 조로아스터교였어요. 이후에 유대인들은 자연스럽게 조로아스터교의 메시아 사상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3차 귀환과 느헤미야의 사회개혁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바빌론 유대인들은 4차례에 걸쳐서 이스라엘로 돌아왔는데 기원전 444년에 총독으로 임명받은 느헤미야와 기원전 428년에 종교 지도자 에스라에 의해서 3차와 4차 귀환이 이루어졌어요. 성전이 세워지긴 했지만 예루살렘에는 동족들의 고생이 심하고 아직 성벽조차 없었어요. 페르시아 관리였던 느헤미야는 왕에게 간청을 해서 유다 지방 총독이 되어서 성벽 건축에 필요한 재정도 지원을 약속받았어요. 유대의 지위를 제국 안에 독립적인 정치 단위로 확립시키는 그런 권한을 부여했어요. 기원전 444년에 부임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아서 자신들을 방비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 세우고자 했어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세도가인 사마리아 성 총독하고요, 그 일당이 집요하게 방해를 했어요. 그들은 무력으로 공사를 중단시키려고 했는데요. 느헤미야는 싸우면서 일하자라는 전략을 세웠어요. 그래서 백성들을 반반 나누어서 반은 갑옷을 입도록 했고 반은 성벽 공사를 하도록 했어요. 공사는 개시한 지 52일 만에 놀라울 정도로 빨리 끝나버렸어요.
3차 귀환자들이 되돌아오면서 거주지가 확립되고 안정이 되었어요. 느헤미야의 공적이에요. 유대인의 복지 공동체의 구심점인 쿠파와 탐후이에 관해서 설명드릴게요. 유대 사회에는 가난한 동족들을 위한 복지 제도가 강화되어 있는데 유대인 공동체에는 무료 숙박소가 있어요. 유대 회당 어느 곳이나 쿠파라고 불리는 모금함도 있어요. 안전이 보장된 상태에서 정착은 촉진되었어요. 재건된 예루살렘은 솔로몬 왕 때보다 작고 인구도 적었어요. 유대 모든 지방에서 제비 뽑기로 선택된 가족들이 옮겨왔는데 느헤미야도 예루살렘에 머문 지 12년 동안 총독의 녹도 받지 않고 자비로 유대인 150명을 먹이고 포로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진심으로 환영해 주었어요. 기원전 433년에 느헤미야는 임무를 끝내고 바빌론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왔어요. 재부임한 느헤미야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준수하도록 여러 조치를 취했어요. 십일조를 바치고 안식일을 지정하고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을 금지했어요. 이 모금함은 유대인 복지공동체가 축으로 삼는 구심점인데 회당에는 구호금 접수원이 있어서 매주 금요일 아침이면 시장과 일반 가정을 돌아다니면서 구호금이나 구호품을 수거하고 모아진 것을 당일에 나누어 주어요. 구호가 필요한 사람은 위급을 면할 만큼 충분히 받고 영구적으로 구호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하루에 2끼씩 일주일에 14끼를 받아갔어요. 구호기금을 쿠파라고 하는데 유대인 커뮤니티에서 가난한 유대인은 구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이 제도를 강력히 시행하도록 했는데 유대인 공동체에서는요, 최소한 돈이 없어서 굶어 죽거나 의료에서 소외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유대인들은 의식주 걱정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어요. 공동체는 배움을 희망하는 가난한 유대인 학생들에게 그가 원하는 과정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했어요. 이런 복지제도를 자발적으로 유지하는 민족은 유대민족뿐이라고 합니다. 쿠파 모금은 자발적인 기부지만은 유대인 계율에 따라서 강제적이기도 해요. 지급 능력이 있는 유대인이라면 그가 거주하는 지역사회의 유대인 공동체에 있는 쿠파에 한 달에 한 번에 의무적으로 기부해야 합니다. 유대인의 기부는 동족에게만 국한되지는 않아요. 이방인의 긴급 구호 자금을 위해서 매일 구호를 모집하는데요. 바로 탐후이, 쟁반기금이라고 불러요. 동족을 구제하는 사업을 쿠파, 다른 민족을 구제하는 것을 탐후이라고 불러요. 각 쿠파를 담당하는 3명의 관리자는요, 헌금하지 않은 사람들의 소유물을 압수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어요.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모으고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배분한다는 정신으로 공동체 자체가 어렵다 하더라도 복지 시스템은 언제나 가동되었어요. 오늘날 이스라엘의 키부츠, 집단 농장은 이런 정신을 이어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만큼 복지제도가 잘 되어 있는 민족은 없는데요. 극도의 자본주의 정점에 있는 유대인들이 최상의 사회주의 시스템을 갖춘 거죠.
율법 때문인데 율법은 자기 동족을 의무적으로 돌보도록 명시하고 있어요. 율법 정신의 최고의 목적은 약자를 돌보는 정의의 실현에 있습니다. 가난한 유대인조차도 복지기금에만 의존한 일을 혐오했어요. 성경이나 마쉬나 탈무드에는요, 노동을 해서 재정적으로 독립하라고 명한 규정이 많다고 합니다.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